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할렐루야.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무슨 날이죠, 친구들? 친구들이 글을 모르니까 부모님들이 해주시겠습니까? 새생명 축제죠. 우리 새로운 친구들도 오고 있고 지금 자리에 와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우리 하나님 자기 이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저 왔어요. 우리 찬양하면서 나갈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우리 친구 예배해드리러 왔죠. 또 옆에 친구들 새로운 친구들 왔는데 싱글싱글 벙글벙글 하면서 우리 옆에 친구들 인사해볼까요? 누가 선생님 도와줄까? 싱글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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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벙글 벙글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옆에 친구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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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싱글
옆 친구와 인사해요. 친구 반가워. 반가워요. 친구 반가워요. 반가워요. 영희 반가워.
안녕. 새로운 친구도 왔네. 안녕 했어요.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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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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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선생님과 인사해요.
싱글 방글 방글
방글 방글 선생님과 선생님 어디 계시지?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뒤에도 계시고 앞에도 있고요, 옆에도 계시고 인사했어요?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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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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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딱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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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를 간지러 볼까요?
옆
친구를 간지러요. 옆 친구를 간지러 볼까요? 간지러 볼까요? 간지러 볼까요? 또 누가 안 간지럽지? 간지러 볼까? 할까요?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 우리 새로운 친구들도 오고 있고 기존 친구들도 오고 있는데 밖에 나가면 나비들이 있고 나비가 날아다니고 또 새들도 지저귀죠. 내가 만약 나비라면 우리 어떻게 할까? 친구들, 예쁜 친구들, 멋진 친구들 앞에 나와서 선생님 도와줄까요? 멋진 친구들 있을까? 내가 만약 나비라면 날개 주신 주께 감사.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나 지저귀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코끼리라면 나 코를 들고 주께 감사. 또 내가 캥거루라면 난 높이 뛰며 찬양해. 또 내가 마당을 하며 뽀뽀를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이번에는 어떤 동물이 나올까? 어떤 동물이 하나님을 찬양할까? 내가 지렁이라면 나 땅을 기며 주께 감사. 또 내가 만약 악어라면 큰 입으로 찬양해. 또 내가 만약 곰이라면 서서를 주께 주시감사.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게 즐거운 바 기쁨 주시었네. 하나님 사랑을 담아 주시었네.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친구들 화면이 안 나와서 이상하지? 화면이 안 나와서 이상하지? 그래서 화면을 보려면 여기 뒤에 와서 선생님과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아니면 선생님 보고 열심히 따라하면 됩니다. 알았죠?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유아부가 왔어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이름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잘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유아부가 왔어요. 사랑하는 영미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예수님 안녕하세요. 예수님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몸도 쑥쑥 맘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날 안아주신 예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자랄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할 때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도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예배 드릴 때 새소망 새 생명 축제니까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들도 함께 우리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하면서 잘 해볼까요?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자랄 거예요. 나 안아주시는 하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 하나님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꼭꼭 말씀 먹고요. 몸도 쑥쑥 마음도 쑥 자랄 거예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 안녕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몸도 쑥쑥 몸만 쑥쑥 자랄 거예요. 나 안아주시는 예수님 사랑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사랑 담아 찬양드려요. 예수님 안녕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한 어린이가 왔어요. 오늘도 싱싱 찬양하고요. 모두 쑥쑥 소망 쑥쑥 자랄 거예요. 우와, 친구들 앞에서 와서 용기 있게 잘했어요. 우리 한번 더 주먹가위보 해볼까요? 이제 주먹가위보 친구들 좋아하는 찬양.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주먹가위보 하면서 해볼까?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주먹 하나님 사랑이 하이 언제나 함께해. 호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우리 옆에 있는 부모님하고 같이 주먹 가위보 해볼까? 엄마 아빠와 주먹 가위보 해볼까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이 언제나 함께해. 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그 하나님을 예배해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두 손으로 찬양해요. 친구들, 우리 이번에는 5월 말씀암송 오늘 하고 다음 주에 찬양대회가 있죠. 찬양대회 하면서 할 때 친구들 반별 찬양대회가 있는데 할 때 같이 할 거예요. 우리 5월 말씀암송 해볼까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5절 말씀 아멘. 한번 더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나와서 한번 더 해볼까요? 하겠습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5절 말씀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 주에 같이 하기 원합니다. 우리 예쁜 손 모으고 찬양할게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이 시간에 우리를 대표해서 박경수 부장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은혜와 평강의 하나님, 5월은 많은 행사로 분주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그 가운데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고 귀하게 섬길 수 있는 믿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 생명 축제로 모인 우리 모두에게 이 시간을 통하여 새 생명을 품을 수 있는 믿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께서 예비한 갈급한 영혼을 분별하여 먼저 기도하며 그 생명을 위해 준비하는 믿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을 위하여 준비한 순서 순서 위에 은혜 부어주셔서 영육이 더욱 강건한 믿음 되게 도와주세요. 수고하신 선생님들 위에도 성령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셔서 위로를 받게 하옵시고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복의 통로가 되게 축복하시고 엄마들에게는 가정을 세우는 믿음 주시고 아빠들에게도 직장과 사업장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케 하는 믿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 성령의 두루마리를 입혀주시어 우리 친구들이 잘 들어 믿음이 더욱 자라게 도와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선생님들이 여기 뒤에 이쁘게 꾸며졌는데 우리 친구들 옆에 친구한테 안녕 해볼까요? 주희야, 주희야 미안해. 이거 들고 가면 안 돼. 자, 우리 옆에 친구한테 안녕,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여기 앞에 글자가 조금 작겠지만 요거 보고 할게요, 같이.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삭개오야 나는 너의 친구란다 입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여기에 친구 한 명 있어요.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 이 친구는 삭개오예요. 삭개오는 욕심이 많았대요. 욕심이 많아서 사람들이 싫어했대요. 그래서 삭개오에게는 친구가 아무도 없었어요. 삭개오는 친구가 아무도 없어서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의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자, 어떻게 할까? 우리 친구들, 시아야, <laughs> 우리 아기 인형 있네요. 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우와, 예수님이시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볼 수가 없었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펄쩍 펄쩍 뛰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삭개오는 돌무화과 나무로 엉금 영차 영차 올라갔어요. 예수님께서는 삭개오가 있는 나무 가까이로 오셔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의 집으로 가렸구나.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씀에 많이 기뻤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예수님과 삭개오는 맛있는 음식을 함께 먹었어요. 삭개오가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전해주겠습니다. 앞으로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 오늘 너의 집이 구원받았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란다. 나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이곳에 왔단다. 예수님은 외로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 주었어요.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친구가 되어 주세요. 자, 오늘 말씀 우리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아이고. <laughs> 네, 자, 네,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삭개오에게 찾아와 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에게도 예수님은 친구가 되어주심을 저희가 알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저희 헌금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아이고, 차례차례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자, 하나님, 오.
자, 재율이도 자, 여기. 우와, 시아도, 이아도, 으차, 시아도 여기, 자, 여기 이렇게 해볼까? 우와, 소연이도 여기 해볼까? 응. 자, 우와, 혼자 할 수 있어? 자, 우리 지안이도. 자, 자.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우리 예언이도 해볼까? 예언이도 일로 와. 우와, 해볼까? 자, 조금 도와줄까? 응. 아니야. 어떻게 할까? 아니야. 조금 생각해볼까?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 잘 쓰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간구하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은 새생명 축제로 진행되고 있고요. 저희가 선생님들이 많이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즐겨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시상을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가 정국이가 네, <laughs> 뭐를 먹고 있는데, 마시고 있는데, 정국아 잠시만 나와볼까? 네, 정국이가 다시 가게 되어서요. 저희 그동안 정국이가 너무 저희랑 잘 지냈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잘 하라고, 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자, 네네. <laughs> 그리고 오늘 저희 새 친구가 왔습니다. 네, 예준, 정예준. 우리 주희는 어디 있을까? 주희도 같이 나올까, 친구랑? 예준아, 주희야. 우차. 우리 앞으로도 계속 만나. 주희야! 주희도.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요렇게 뒤에 배경을 꾸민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눈을 동그랗게 뜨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